에이. 안녕하세요. 안녕, 안녕. 안녕, 안녕, 안녕. 야, 되게 춥다는데? 여자애들 난리 나던데 지금? 자전거는 얼마나 타? 삼십 킬로미터? 러닝은?
러닝 이 킬로미터.
이 킬로미터.
조금 근데 전력 질주 느낌.
아, 전력 질주 느낌.
이게 팀이야, 팀. 저기 은평, 주평. 지평.
야. 우와, 예쁘다.
아, 설렙니다. 나의 첫 수중보. 근데 나 진짜 오늘 처음인데. 오픈워터 처음이고 수트 처음인데.
나도 하고 싶다.
진짜?
맞아. 너 아직도 해마야?
해마라니 무슨 가오리라니.
가을이야?
해마는 뭐고 가을인 뭔데?
아니, 이렇게 서서 이렇게 가니까 이렇게. 날치 됐어?
오늘 한강건너기 사전 답사하러 왔습니다. 오늘이 오월 사일 친구들을 촬영하기 위해서 요 오리발, 오리발 신고 진행할 겁니다. 아, 이 선크림 안 발랐는데? 이제 유월 달쯤에 다 같이 이제 구독자님들과 함께 한강 건너기를 할 텐데, 그 전에, 한 달 전에 수온을 확인하기 위해서 오늘 사전 답사 온 거죠. 물이 얼마나 차가울래나 잘 할 수 있을런지. 자, 이제 들어가 보겠습니다. 아씨, 으, 따뜻해요, 따뜻해, 따뜻해, 너무 따뜻해, 너무 따뜻해. 아씨, 오픈워터 처음?
네, 처음이에요.
완전 처음?
네.
아, 시원하네요. <laughs> 내 배가 물 밖으로 올라온다는 생각. 이거 봐, 엉덩이 가라앉아 있잖아. 더 편안하게. 자, 발차기를 차서 낭심 부분을 좀 올리자. 자, 그만. 수영 잘하는 사람도 처음에 오픈워터 오면 이렇게, <laughs> 왜냐면 무섭기 때문에 처음엔. 어, 잘했어, 잘했어, 아주 잘했어. 자유형 한 십 미터만 앞으로 전진. 자, 오케이, 그만. 잘했어, 잘했어. <laughs>
아.
자, 우리가 슈트를 입고 진행할 텐데, 슈트를 입으면 절대 가라앉지 않습니다. 가만히 누워 있으면 다리가 절대 가라앉지 않아요. 그래서 빠져 죽을 일이 절대 없습니다. 빠져야겠다 그러면 슈트를 벗고 빠지는 수가 있는데 그 접영보다 더 힘들어요. 사실 오늘 수온 체크하러 왔는데 어, 나는 수영을 지금 하고 있지도 않는데 괜찮아요. 이게 또 슈트를 입으면 체온도 유지가 되고 하니까 어, 아마 우리가 유월 초쯤에 지금 계획을 하고 있는데 그때 와도 괜찮을 것 같아. 예. 안 춥고 잘 즐길 수 있을 것 같아. 지금 뭐 괜찮아? 수영도 안 하는데 아주 괜찮아요. 자, 여유롭게 저 친구도 여유롭게 오픈워터를 만끽하고 있습니다. 친구는 여기 한강 오픈워터 처음 온 친구인데 지금 두려움도 다 없어지고 지금 여유롭게 수영하는 모습. 자, 우리도 다 이렇게 할 수 있습니다. 이때 아니면 언제 해보겠어. 그쵸? 한강에서 바라보는 view. 난리남, 난리남. 롯데타워, 어, 좋습니다.
파트너 어디 갔어요?
어, 저기였어요.
어디 어디? 자영할 때 다 좋은데 지금 우리가 발차기를 한번 생각해 봐야 돼. 이게 내 추진력에 정말 도움이 되는지. 안 된다 하면 안 된다면 안 차는 게 좋아요. 그렇지 그렇지. 좋았어. 야, 우리 우리 처음인가? 우리 처음이에요? 오픈워터?
저희 수영장 한 두 달?
어, 두 달 됐어? <laughs>
내가 봤을 때 운동하기 못하는 것 같아.
아, 그래? 너 씨 수영한 지 좀 됐잖아. 자유형 한번 해보자.
호흡 자세 몸이 좋아. 어, 잘해.
아, 잘하네. 두 달 배웠어.
근데 발차기 너무 많이 쓰네.
어, 맞네.
이거 이상 쓰지 마, 이상 쓰지 마.
<laughs>
야, 수영장보다 이게 훨씬 나아.
자, 우리, 자, 우리 배영 한번 해봅시다.
오, 야, 배영도.
어, 제일 좋은데? 야, 동현아, 배영 한번 해보자.
아니야, 이거 아니야. 뭔가 이상해.
야, 너 진짜, 야, 어떻게 된 거야, 이거?
아니, 선했나?
<laughs>
잘하네. 잘하네.
어우, 어우, 잘하시네. 아, 에이스예요? 어, 좋았어. 우리 다음 시작. <laughs>
야, 선생님 다시 와요.
우리 아직 천오백이 안 돼서 이제 돌아가면은
어.
<laughs>
일자 꼬리 피니시 라인. 후후.
진짜 고생했어, 얘들아. 다들 너무 고마워.
아, 첫 오픈워터 하신 소감이 어떠신가요? <laughs> 말씀을 좀 해보세요, 선생님.
오픈워터 어떠셨나요?
처음에 너무 무서워서 숨이 가빴는데 수트 입으니까 몸이 꽝이었습니다. 물에 둥둥 뜨더니 수영장보다 훨씬 좋았어요.
지인이는요?
네, 재밌었어.
그래.
하고 나니까
이게 메인이지. 얘들아, 일단 오늘 고생했고 먹고, 자, 적당히 먹어.
엉덩이 한 번
일단 술은 더 많으니까.
나와줘. 오케이.
뛰어.
예.
네, 남은 거.
Show me the way I can be with you. You with her, I know I saw you. Breaks my heart, but what can I do?